간병의 축복. 가족 간병 친화적 교회. 13번째, 간병인이 부딪히는 문제들. 첫째, 간병이 오래 갈 수 있다. 일부 환자의 경우 질병 자체가 수명을 단축시키지 않고 오히려 복잡하게 만들기 때문에 간병인의 역할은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간병을 시작할 때는 오래 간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두고 준비하며 결정해야 합니다. 둘째, 가족 간 지원이 없다. 가족을 간병할 때는 다른 가족 구성원과 정기적인 모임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앞으로 몇 년 또는 수십 년 이상 관리할 것으로 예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가족 간의 모임이 빈번하게 있어야 합니다. 셋째, 잊힌 사람이 된다. 간병인이 가장 고민하고 어려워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외로움입니다. 환자와 소통이 어려움으로 혼자 생각이 많아지고 외로움도 커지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간병교우들을 자주 접촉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영적 지원이 간절하다. 그 어느 때보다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는 성도의 아픔이나 고난에 영적 지지는 교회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어려움을 겪으면서 포기하지 않고 가족 곁을 지키는 교우를 위한 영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교회가 영적 파트너십을 갖고 함께 짐을 나누어 지려고 할 때 간병인들은 새로운 힘을 얻고 사랑하는 가족을 돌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주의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돌봄을 실천합니다. 우리가 바로 돌보는 자입니다.